비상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결국 우리나라에 침투하고 말았습니다. 이 병은 치사율 백 퍼센트일 뿐만 아니라 치료약이 없습니다. 다행한 것은 사람에게는 감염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마음을 놓을 문제가 아닙니다. 이 병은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돼지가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가 심대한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방어선이 뚫려서 전국적으로 확산하여 우리나라 돼지들이 속수무책으로 죽으면 우리나라 양돈업이 먼저 무너집니다. 양돈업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자그마치 팔조 원에 달합니다. 우리가 삼겹살, 돈가스를 얼마나 많이 먹는지를 생각해 보면 금방 느낌이 오실 겁니다. 양돈업에서 피해가 그치면 그나마 다행이겠습니다만은 양돈업의 앞, 뒤 연관 산업들이 함께 무너집니다. 먼저 사료 산업이 무너질 거고요. 외식 산업도 함께 무너집니다. 이에 따라 자영업과 서민경제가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됩니다. 피해 규모는 수십조에 이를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돼지 열병이 터져서 중국이 보유한 어미돼지 삼십 퍼센트 이상이 죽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이 죽어나갈 겁니다. 돼지 열병 발병 구 개월 만에 중국은 초토화되었습니다. 중국은 돼지고기 가격이 하도 올라서 그 폭등을 풍자하는 아래와 같은 금목걸이 대신에 돼지 목걸이를 걸치고 다니는 이런 모습이 퍼포먼스로 펼쳐질 정도로 돼지고기 가격 폭등이 심각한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현부신 방식, 부를 과시하는 새로운 방식이겠죠. 소고기보다 더 비싼 돼지고기가 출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소고기나 닭고기로 육류 소비 대상을 바꾸게 될 겁니다. 그래서인지 돼지열병 발병 소식과 함께 육계 생산업체 하림의 주가가 보시는 것처럼 그야말로 수직 상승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면 사료산업, 양돈업, 외식업, 서민경제가 모두 큰 피해를 입습니다. 국가적 재난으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결코 돼지 피해에서 그치는 일이 아닙니다. 가능하면 이번에 발병한 경기도 파주 지역 인근에서 철저하게 방어해야 합니다. 발생 농장 수백 미터가 아니라 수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모든 돼지를 살처분하는 방식으로 비록 안타깝지만 살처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초기에 초강력 대응을 해야 합니다. 이낙연 총리 이하 농식품부 등의 행정부 전체가 총력 대응으로 돼지 열병 확산을 조기에 차단해서 국가적 재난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봅니다.
공무원 여러분들의 일사불란하고 성공적인 대응을 기원하고 성원하고 응원합니다. 강원도 산불만큼이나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